안녕하세요. 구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의 아침에 함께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하니 이르되 나는 당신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에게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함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광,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요셉은 그리워했던 형들 앞에서 더 이상 자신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히게 됩니다.
이 일은 형들에게 너무나 뜻밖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매우 혼란스러운 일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미디안 상인에게 노예로 팔았던 이후의 생사조차 알지 못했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그것도 지금 자신들이 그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놀라움과 공포가 그들의 마음에, 마음을 복잡하게 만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뜻밖의 이야기를 합니다. 분노와 원망 섞인 말로 그들을 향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놀라운 일들 속에 개입하셨던 하나님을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을 생명의 구원자로 소개합니다. 요셉을 만난 형들의 걱정은 모두 다 인간적인 것들이었습니다. 이십사 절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라고 하는 요셉의 말을 통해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지금 형들의 생각에는 과거 요셉에게 행했던 그들의 행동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셉의 관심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그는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악한 행동을 했던 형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섭리, 그리고 지금까지 자신의 인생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오 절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표현은 인간의 생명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요셉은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노예로 판 행동들이 인간의 악한 생각과 행동에서 만들어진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행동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단지 자신을 노예 생활 가운데서 건져내신 것만이 아닌 다가오게 될 심각한 기근 가운데서 자신과 모든 가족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위대하신 일들을 경험했던 요셉은 자신의 삶을 통해 이 사실을 말할 수 없었, 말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신의 형들에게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요셉만이 아니라 구원을 경험한 자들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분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여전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날마다 죄를 향하여 걸어갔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우리가 행하는 일조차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성도들이 구원을 통해 삶 가운데 누리는 것들입니다. 따라서 매 순간마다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고 있다라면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땅히 그분의 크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통해 구원받은 자가 취해야 할 태도, 삶의 태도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러한 삶이 없다라면 그것은 아직 하나님을 통한 구원의 감격을 경험하지 못했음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 경험이 없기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영광을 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심을 전하면서 또 다른 사실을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만 바라보라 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가나안에 있는 아버지와 그들의 가족들 모두를 애굽으로 데려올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고 있는 말이 무엇입니까? 십삼 절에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요셉이 이 말을 형들에게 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자신이 누리고 있는 영광과 존귀함을 자랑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자신에게 이러한 일들을 행한 형들이 그들의 잘못으로 마음이 찔리도록 하기 위해서입니까? 요셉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위의 질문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었음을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자신이 누리고 있는 것을 말하는 이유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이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삶을 통해 경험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지를 지금 그는 고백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 그분을 온전히 바라보는 삶, 이것이 인간의 삶에 얼마나 풍성한 은혜와 기쁨을 주게 되는지를 요셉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신앙생활을 하면서 얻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적인 풍성함에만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그분을 통해 얻게 될 세상의 풍요로움에 대한 기대와 연결되어집니다. 결국 이러한 믿음은 세상적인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기대하지만 그것이 내게 원하는 것과 다를 때에는 쉽게 믿음이 흔들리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동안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셨다는 고백도 삶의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면 너무나 쉽게 잊혀지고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나 지금 요셉이 자신이 누리고 있는 영광에 대해 말하고 있을 때 단순히 눈에 보여지는 물질이 아닌 그가 삶을 통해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의 형제들이 이 사실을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매 순간마다 자신과 동행하셨고 크신 위로와 힘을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잊지 않도록 하셨던 그 놀라운 은혜들을 말하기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실제적인 경험이었기 때문에 그는 누구보다 이 사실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 절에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팔 절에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이처럼 믿음 가운데 성장하는 자는 삶을 통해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 점점 육신은 쇠퇴하여지고 힘은 연약해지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더욱 깊이 경험한 영혼이기에 내 영혼이 주님으로 인하여 날마다 기뻐하노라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가 누리게 될 영적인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삶을 갈망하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더욱 깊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섭리, 다스리심과 인도하여 주심이 오늘도 믿는 자의 삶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은혜를 사모하고 붙들기를 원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요셉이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긍휼하심을 경험하고 그 놀라운 영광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그들의 형들에게 그러한 삶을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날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만을 고백하며 자랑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육신은 연약하여지고 우리의 기력은 쇠하여지지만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우리 안에 풍성하여짐을 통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풍성하신 은혜 가운데서 더욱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비록 이 땅에서는 우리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지만 그때는 얼굴과 얼굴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축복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이 땅의 삶 가운데서도 그러한 은혜 가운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장차 얻게 될 그 놀라운 시간들을 갈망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삶 가운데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